요거예요, 요거. 이 친구가 지금 인식이 안 되거든요.
아,
저장 장치는 될 수 있으면 삼성이나 에스케이 하이닉스 정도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음,
왜 그러냐면 다른 부품이야 고장나면 교체를 하면 되는데 이 친구는 고장나면은 데이터가 날아가 버리잖아요.
네.
그래서 될 수 있으면 삼성이나 조금 가격이 조금 비싸거든요. 어, 근데 얼마 차이 안 나요.
음,
그렇게 크게 차이 안 나니까 요거는 좀 그런 거를 좀 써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안 그러면 최소한 뭐 마이크론이나 뭐 웨스턴 디지털 그 정도, 예, 웨스턴 디지털도 더블유디 블루 정도 써주시는 게 좋고요.
음.
네, 저는 항상 고객님께 말씀드리는 게 너무 좋은 거 사지 마시라고.
아, 네.
<laughs> 네.
필요 없더라고요. 그때도 제가 이백오십인가를 오 년 전에 주고 샀으니까.
네. 예, 너무 좋은 거 진짜 살 필요 없어요. 요즘은 컴퓨터가 그래도 한 육 년 지나가면 문제가 생기거든요.
예.
또 한 육 년 지나면 더 좋은 게 나오잖아요.
예.
그래서 그 딱 자기 용도에 맞게 가성비 있게 사고 자주 바꿔주는 게 저는 차라리 낫다고 봅니다.
음. 차랑 똑같네요.
예. 노트북도 문서 작성하시는데 막 그램 사가지고 오세요.
저요.
<laughs> 그래서요? 아, 이게 휴대를 많이 해야 되는 모르겠는데 그것도 아니래요. 근데 그램을 막, 아, 그럼 휴대를 하면 사야 돼요.
아, 저는 휴대를 엄청 많이 해서, 그러니까 지방 출장이 많아서 그 케이티엑스 타고 다니는 일이 많은데 거기서 그냥 쓸 일이 많아서 백팩에 들고 다니는데, 예.
예. 음, 그렇죠. 그- 그러면 사야 돼요. 가벼우니까. 일단 이 부품도 무상 에이에스 기간이 있을 거예요. 다른 방법으로는 요거, 요거 이 점 오 인치로 새로 넣는 거예요.
그냥 해주세요. 네.
이렇게 해드릴까요?
네. 컴퓨터 때문에 시간 들이니 그 시간 일하는 게 낫겠네.
그 전에 음.
성격이 급해가지고 찾아보다 보니까 현대테라타워에 있는 거예요.
음, 내 매장은 아시는 분만 와요. <laughs> 십이 층에 있어가지고.
아, 그럴 것 같아요. 네. 아, 다음부터 그냥 대표한테 그냥 전화드리고 오면 되잖아요.
네. 네.
고팍스 컴퓨터 많이 들어온 것 같은데, 고팍스?
고픽스.
고픽스.
<laughs> 고팍스는, 네.
고팍스는, 아, 코인, 코인 이름이구나.
<laughs> 그렇죠.
아이파이브 일공사공공 에프. 이게 아무리 싼, 싸게 주고 샀어도 대표가 직원한테 이런 컴퓨터 사주는 사람은 없어요.
네. 아, 그렇죠.
프로그래밍 아니면은 뭐 그래픽 작업하지 않는 이상.
그렇죠.
저 근데 워낙에 많이 사봐서 컴퓨터를. 그래서 재지도 않아요, 대표님.
음.
이 컴퓨터 조립하셔갖고 파시는 게 마진이 얼마나 걸 알아서.
네. 네, 아시는군요. 제가 뭐 한 백, 백이십만 원짜리 팔면은 이제 고객님 입장에서는 많이 남는다고 생각하시잖아요.
그럼 부품 가격만 네이버 검색해서 찾아봐도 <laughs> 알 텐데.
네. 물론 가게가 남아야 가게가 유지가 되긴 하는데,
당연하죠. 그건 본인들도 월급 받는 돈이 다 직장인들도
네.
이제 경제적으로 이게 회사가 돌아가니까 다 월급 받는 건데.
그래도 적당히 해먹어야지.
<laughs> 그쵸.
모든 속상이가 제일 어려운 것 같습니다.
그래도 고객님은 접촉 불량 아시니까 모르시는 분들도 또 많이 당해요.
그 저축 불량 아니면은 메인보드에 꼭 붙어 그, 그래픽카드에 안 꽂고 메인보드에 꽂아서 그런 경우 저도 많이 당해서 알게 된 거예요.
아, 그러셨군요. 그건 아니죠.
그것도 사기, 사기도 많은데 참 이게 너무 마진이 경, 마진 경쟁하다 보니까 또 어떻게 하다 그렇게 됐을까라는 생각도 해요, 저는 솔직히.
네. 음, 그, 그 보면은 이제 고객님들 입장에서도 접촉 불량이 되게 간단하게 해결되는 거잖아요.
네.
그러니까 이제 출장 기사 입장에서는 출장 갖고 또 자기 점검할 시간이 있고 그래서 뭐, 뭐 삼, 사만 원, 뭐 오만 원 부르면은 뭐 이렇게 많이 받냐. <laughs> 간단하게 해결되는 거를. 그래서 또 그런다고 하더라고요.